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탄 전야 축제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헌신의 시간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한 주간 유난히도 빠르게 지나간 듯합니다. 오늘 새벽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본문으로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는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 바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성탄의 절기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즐겁고 행복했던 이 성탄 전야의 축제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감격으로 다가오는 성탄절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내일 드려질 성탄절 예배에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한번 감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이르고 성령의 동행하심에 대한 감사 또한 넘쳐나는 성탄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과 또 동행하면서 감사했던 일은 무엇이 있으셨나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또 내가 고백해야 할 또한 죄성과 또한 언행과 또 생각들은 무엇이 있으셨을까요? 새로운 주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일 예배를 위해서 봉헌의 봉투의 내용을 적고 또 감사의 마음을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 있었던 일들을 가족과 함께 나누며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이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일 아침 시간 계획을 확인하고 주일 예배를 위한 기도를 하며 마무리하는 감사의 이 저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했던 것, 또 주님께 감사했던 것, 하나님 점검해보는 이 저녁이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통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또 새로운 생명, 풍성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 땅에 오심, 귀한 날을 기념하는 또 아버지 하나님 성탄절을 또 준비하며 아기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이 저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